우리가 12장에서 아브라함이 애굽에 내려가서 실수했던 이야기를 읽었는데요. 20장에서 그랄이라고 하는 곳으로 갔을 때 또 이렇게 비슷한 죄를 반복해서 짓고 있는 모습을 보게 됩니다. 20장과 12장 사이에는 시간적으로는 24년의 간격이 있어요. 12장은 가나안 땅에 들어간 지 얼마 안 돼서 그런 일이 벌어졌는데, 그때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아주 시작 단계, 그래서 작은 믿음이라고 볼 수 있지만, 여기 20장의 이때의 믿음은 아브라함 99세 때 24년이 흘러감으로 인해서 그동안 하나님이 수없이 많이 찾아와 주셨고 만나 주시고 또 많은 사건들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이 정말 지켜주시고 보호하신다는 많은 것을 경험한 시간이 됐기 때문에 사실 이때는 아브라함의 믿음이 상당히 원숙기에 이르렀다, 이렇게 볼 수 있지 않아요? 그런데 또다시 그 신앙이 연약했을 때 지었던 죄를 반복해서 짓고 있는 모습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왜 그럴까요? 그거는요, 한마디로 우리가 예수 믿고 구원받았어도 우리 속에 이 죄성이 그대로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아담과 하와로부터 물려받은 이 죄, 이런 죄가 죽을 때까지 우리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신앙생활을 한다는 것은 다른 말로 하면 내 속에서 자꾸 품어져 나오려고 하는 이 죄와 싸워서 이겨야 되는 삶이에요. 신앙생활을 잘한다는 것은 바로 그 죄를 자꾸만 싸워서 이겨가지고 예수님을 닮아가고 거룩한 삶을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나 오늘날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사람들 중에도 많은 사람들이 자기 속에서 올라오는 이 죄와 싸우지 않고 그냥 너무 쉽게 타협하거나 너무 쉽게 굴복해서 죄의 길로 가는 경우들을 너무나 많이 보게 됩니다. 그런 신앙생활은 제대로 될 수가 없습니다.
물론요, 매번 죄에 굴복하고 매번 이렇게 죄에 끌려가면 그거는 진짜 신앙인이라고 말할 수가 없죠. 아브라함도 매번 죄를 똑같이 막 반복해서 짓는 건 아니에요. 24년이 지난 다음에 이런 죄를 또 지었다 할 정도로 자주 있는 건 아니지만 그래도 처음에 그렇게 그런 실수를 했던 부분이 또다시 이렇게 반복되고 있다는 거 참 안타까운 일이지요. 성경은요, 아브라함의 이런 부분을 여지없이 저와 여러분에게 그대로 보여주는 것은 우리 이런 실수하지 말라고, 자꾸 우리가 이런 것을 계속 다스리면서 신앙생활을 잘하도록 권면을 하고 교훈을 주는 것인 줄 믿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는 한시라도 방심하면 안 돼요. 사탄은 그 방심한 틈을 타고 탁 들어와서 저와 여러분을 공격하고 이 죄가 탁 우리에게서 품어져 나와서 우리를 또 이렇게 쓰러뜨리려고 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늘 내 자신의 죄 문제에서는 민감해야 됩니다. 예? 아주 민감해야 돼요. 그러기 위해서 깨어 있어야 되고, 가장 좋은 방법이 뭐냐? 한번 따라할까요? 주님과 동행하라. 주님과 동행하라. 예, 예수님과 동행하면 죄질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이런 생각이 품어져 나와도 금방 아, 이건 안 되지 하면서 그런 것들을 자꾸 우리가 물리치면서 오직 믿음으로 살게 되어지거든요. 여러분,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야 돼요. 예, 저도 요새 이 주님과 동행한다는 것에 대해서 관심이 많아요. 제가 5장에서 에녹이 300년을 하나님과 동행했다는 말씀을 읽었을 때부터 계속해서 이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 여기에 관심을 계속 갖게 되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이 그 부분에 집중하게 되고 많은 은혜도 주시고 또 이것저것 나보다 먼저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구체적으로 동행하는 방법을 깨닫고 구체적으로 그걸 실천하고 남에게 또 가르쳐주는 이런 것들도 제가 많이 보게 됨으로 인해서 진짜 주님과 동행하는 거, 이거 하려고 요새 많이 몸부림치고 있어요.
사실 제가 저녁마다 기도하는 이유도 그것 때문이거든요. 여러분에게 이제 좀 더 이 부분에서 많이 가르쳐 드리려고 하는데, 결국은 우리가 이 주님과 동행할 때 제일 큰 유익은 뭐냐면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힘이 생기는 거예요. 죄가 아무리 내 안에 있어도 이걸 이길 수 있는 힘이 있으면 이게 꼼짝 못해요. 여러분, 사도 바울이 로마서 7장에서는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하면서 내 마음으로는 하나님의 법을 따라 살려고 하는데 내 육체가 자꾸 이 하나님의 법과 법이 아닌 죄의 법을 따라 자꾸 가려고 한다는 거죠. 마음 따로 몸 따로라는 얘기예요. 그래서 마음으로 자꾸 하나님 말씀대로 살고 죄 안 지려고 막 그러는데도 살아보면 또 죄지고 자꾸 넘어지는 이 자신의 모습을 보면서 사도 바울도 너무너무 이게 괴로웠다는 거예요. 그러다가 로마서 8장에 가면 해방되었다라고 이렇게 고백하죠. 그 해방되었다라고 고백하는 이유가 뭐예요? 죄와 사망의 법에서 생명의 성령의 법이 나를 해방시켰다. 성령님이 내게 오셔서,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면서 내가 그 성령님과 동행하고 내가 그 성령의 충만함을 힘입고 이렇게 살아갈 때 이 죄를 이길 수 있는 힘이 드디어 생겼고, 그래서 이렇게 더 이상 고통받지 않고 괴로워하지 않아도 되겠다는 거죠. 예? 예. 이렇게 성령님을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보내주셨어요. 자, 그러니까 그 성령님이 내 안에 계시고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데, 내가 지금 내 안에 예수님이 계신 것을 항상 인식하며 사는 거야. 그분과 내가 동행한다는 거죠. 여러분, 예수님이 내 안에 계신데 그걸 내가 인정하지 않고 그걸 인식하지 않고 살면 예수님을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짓밟아버리는 거예요. 예수님을 서운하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데 내 안에 예수님 계시지? 내 안에 성령님이 계시지? 그걸 자꾸 생각하면서 그렇게 그분과 동행하는 삶을 살려고 하면 성령이 저와 여러분을 다 붙들고 친히 성령님이 저와 여러분의 인생을 이끌고 가신단 말이죠. 그래서 죄를 이기게 하고 바른 삶을 살게 하고 생각을 지배하시고 행동을 지배하시고 습관을 지배하시고 내 삶 전체를 이끌어가면서 죄와 싸워 이길 수 있는 삶을 살게 해주시는 거죠.
이런 삶을 우리가 추구해야 되고요. 그걸 훈련하면서 진짜 주님과 동행하는 이런 삶이 되어져서 이런 아브라함과 같은 실수를 하지 않아야 됩니다. 이런 실수를 얼마만큼 줄이느냐, 이게 중요한 거예요. 그죠? 예. 자, 보면 이런 실수를 하게 된 것을 살펴보면 그랄로 내려가서 거기서 살게 되었다는 거예요. 지금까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의 최남쪽이라고 말할 수 있는 헤브론이라는 곳에서 살았어요. 아브라함은 목축업자이기 때문에 헤브론이라는 곳에 근거지를 두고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그 주변에 계속 이렇게 옮겨 다니면서 목축업을 했는데 어느 순간부터 그가 삶의 자리를 그랄로 옮기게 된 거예요. 이 그랄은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지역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 블레셋 사람들이 사는 지역에서도 가장 남쪽, 그래가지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목, 가나안 땅에서 애굽으로 내려가는 길목이라고 보시면 되는데, 전에 아브라함의 첩 이스마엘의 엄마 하갈도 사라의 학대를 피해서 도망갈 때 이 길로 가다가 그 속에서 거기서 하나님을 만났거든요. 바로 그 지역이 이제 그랄이라고 볼 수 있는데, 아브라함이 왜 이쪽으로 갔느냐? 정확하게 그 이유를 성경이 말해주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알 수는 없지만 몇 가지를 추측해 보면, 첫째는 이 헤브론 지역에서 풀 찾기가 어려웠다. 그래서 그랄 지역으로 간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도 해볼 수 있고요. 혹은 이 헤브론 지역에서 또다시 기근이 와가지고 이 기근을 피해서 이쪽으로 간 것이 아닐까, 이런 생각 해볼 수 있어요. 하나는 이 그랄 지역도 역시 가나안 땅으로 아브라함이 다 밟아봐야 되고 확인해야 되고 또 후손들이 살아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그렇게 한번 또 가봤다라고도 볼 수 있어요. 어쨌든 간에 그곳에 갔는데, 자, 가자마자 그곳 사람들이 쭉 이렇게 보면서 사라가 눈에 딱 띄니까 저 여자 누구냐 하고 물었을 때 아브라함이 그때 거기서 실수가 나와요. 내 누이다 라고 말하죠. 자기 아내라고 당당하게 밝히지 아니하고 누이라고 말을 해요. 왜 그랬다고 그랬어요? 죽을까봐.
아내라고 하면 내 아내를 빼앗아 가면서 나를 죽일까 봐 아내도 살고 나도 살고 그런 마음으로 임기응변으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대충 둘러댄다는 것이 누이라고 했어요. 이거는 사실 비겁한 거고요. 거짓말하는 거죠. 누이라는 말이 뭐 틀린 말은 아니지만 아내라고 하는 것을 숨기고 거짓말한 거지요. 이 비겁함과 거짓으로 순간적인 이 위기를 모면하려고 하는 이것은 세상적인 처세술이에요. 자, 여러분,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을 할 때 순간순간 어떤 그 상황을 모면하려고 이런 인간적이고 세상적인 처세를 하지 않도록 조심해야 돼요. 제가 보면요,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조차도 이게 습관이 되어 있는 분들이 많아요. 예? 순간순간으로 이 바로바로 나오는 그게 사실은 그 사람의 본 모습이에요. 근데 우리가 순간적으로 이 그 상황을 뭔가 모면해 보려고 해서 나올 때 진짜가 나오는데, 이게 참 믿음의 역사가 나와야지, 이런 세상적인 처세술이 나오면 내 믿음이 문제가 심각한 거예요. 평소에 우리가 믿음으로 내 마음을 잘 다스려 놓고 하나님 말씀으로 내가 잘 무장하면 가서 찌르기만 해도 말씀이 나와야죠. 그죠? 그러나 푹 찔렀는데 나오는 것이 욕이고, 푹 찔렀는데 나오는 것이 거짓말이고 비겁한 말이고 이러면요, 우리 기초가 진짜 잘못되어 있다는 걸 볼 수 있는 거예요. 순간순간 나올 때 그게 진짜 말씀이 내 안에 가득 차 있다, 그 말씀이 나올 때 이게 진짜 믿음의 사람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미 전에 한번 이런 실수를 했었던 사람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다시 이런 세상적이고 인간적인 처세술이 나오지 않았어야 되는데, 아브라함이 믿음이 이만큼 자랐는데도 불구하고 이런 실수를 또 한다는 게 참 안타깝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이 아비멜렉이 왜 사라를 데려갔을까요?
그래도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75세였고요. 지금은 90세예요. 90세. 네. 사라의 나이가 애굽에 내려갔을 때는 65세. 65세이고 또 지금은 90세예요. 89세. 그럼 여러분 가끔 보면요, 진짜 미녀는 60이 넘었는데도 진짜 이쁜 사람이 있어요. 나이가 안 들어 보이고요. 그렇다고 해서 남자들이 봤을 때 성적으로 매력을 느낀다? 쉽지는 않은데 사라는 그런 부분도 있기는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그랄 왕이 사라를 데려간 것은 어떤 그런 성적인 매력을 느껴서 자기 아내로 삼으려고 했던 것보다는 아브라함과 동맹관계를 맺기 위해서 아브라함의 아내가 아니라고 하니까 그러면 그 여자 내 아내로 달라, 이렇게 요구한 것 같아요. 왜냐하면 이런 일은 당시에는 흔한 일이에요. 흔한 일. 예를 들어서 여러분, 솔로몬이 왜 애굽의 공주를 아내로 맞이했습니까? 애굽이라는 나라가 강한 나라이고 큰 나라이다 보니까 그 나라와 정략적으로 좋은 관계를 맺기 위해서 솔로몬이 자기 아내를 그 나라의 공주로 맞이한 거죠. 이게 하나님의 보실 때는 정말 허락할 수 없는 일인데, 이게 솔로몬의 가장 큰 실수, 그리고 계속해서 실수하게 된 출발점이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식으로요, 솔로몬이 주변 나라에 있는 모든 이런 나라의 공주들을 다 아내로 데려왔어요. 이게 정략적인 것이고요, 그게 동맹관계를 맺고자 하는 거죠. 또 다른 말로 하면 인질을 잡아놓은 것이라고 말할 수도 있어요. 근데 지금 이 아비멜렉도 지금까지 아브라함에 관한 소문을 왜 안 들었겠어요? 더구나 그때 그 국제전쟁에서 승리하고 돌아온 사람인데 아브라함이 우리 땅에 왔다? 위협을 느낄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좋은 관계를 유지하기 위해서 그 여자 내 아내로 달라 그럴 때 아브라함이 내 아내요 라고 말했으면 이거는 안 되는 건데, 누이라고 말하니까 그냥 아브라함도 쉽게 줘버리고 그 사람도 쉽게 생각한 거예요.
여기서 아브라함이 진짜 순간적으로 판단을 잘못했고 순간적으로 위기만 모면하면 된다라고 하는 이 생각 때문에 너무 쉽게 거짓말하고 너무 쉽게 비겁한 행동을 한 거예요. 자, 여기에 진짜 또 아브라함의 부족함은 뭐냐면 하나님이 지금까지 나를 지켜주셨는데, 그죠? 여기서도 나를 지켜주신다는 이 믿음, 이 확신이 부족했던 거예요. 순간적으로. 지금까지 하나님이 내가 너의 방패가 되어줄게 하면서 얼마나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건드리지 못하도록 지켜주셨습니까? 근데 여기서 순간적으로 그 믿음을 잃어버렸던 것 같아요. 11절을 한번 볼까요? 11절. 아브라함이 이르되 이곳에서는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으니 내 아내로 말미암아 사람들이 나를 죽일까 생각하였음이뇨. 아브라함이 솔직하게 자기 얘기를 합니다. 이곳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기 때문이다. 맞아요. 이곳 사람들은 하나님을 두려워함이 없습니다. 그래도 그들이 아무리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아서 막된 행동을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내 편이 되어서 나를 지켜줄 것을 믿어야 되는데 우리 그걸 못 믿은 거지요. 여러분, 성경에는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이 내 편이 되어서 나를 지켜준다 하는 이 믿음의 고백을 참 많이 하고 있어요. 대표적으로 다윗이 시편 23편에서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하면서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지날지라도 내가 해를 받지 않을 것을 믿는다. 에? 주께서 지팡이와 막대기로 나를 안위하신다. 이런 믿음의 고백을 했잖아요. 하나님의 보호하심, 하나님 지켜주심. 시편 121편에 보면 하나님은 나를 지키시는 자라. 낮의 해와 밤의 달도 너를 해치 못하도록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우리를 지켜주신다라고 고백하고 있어요. 여러분, 우리는 이런 하나님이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확실한 믿음을 갖고 살기를 축원합니다. 순간적으로 그런 믿음이 약해지니까 순간적으로 그냥 이 위기만 모면하면 된다는 생각으로 이렇게 실수하고 넘어진 부분들을 우리가 보는데요. 여러분, 평소에 우리가 이렇게 열심히 예배드리고 말씀을 자꾸 듣는 이유는 그 말씀으로 내가 무장하기 위해서 그래요. 예수님도 마귀가 와서 팍 찔러대면서 시험을 할 때마다 말씀이 툭툭 튀어나오잖아요. 왜 그래요? 예수님도 말씀을 다 외운 사람이에요. 창세기에서부터 신명기까지 어려서부터 그걸 외우는 훈련을 했고, 그래서 말씀을 쭉 외워놓고 있다 보니까 신명기의 말씀이 툭툭툭툭 나오잖아요. 그죠? 그게 진짜 참 믿음의 사람이고, 그게 우리가 시험을 이기고 우리가 끝까지 믿음을 잘 지켜갈 수 있는 최고의 방법인 줄 믿습니다. 결국은 이 아비멜렉 앞에서 너무 부끄러움을 당했어요. 나중에 하나님이 개입하셔가지고 이 문제가 해결이 되어서 아비멜렉이 아내를 돌려주면서 자꾸 추궁하잖아요. 어찌해서? 왜? 자꾸 묻잖아요. 할 말이 없어요, 사실은. 세상이 우리를 자꾸 추궁하면 할 말이 없는 이 모습이 된다면 진짜 우리가 엉터리인 거지요. 세상이 우리한테 따지고 들 때 나는 믿음으로 행했다, 그렇게 당당하게 말할 수 있는 이런 저와 여러분의 모습이 되어야 돼요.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이 누구라고 말합니까? 선지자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때 얼마나 아브라함이 부끄러웠을까요? 그죠? 추궁하고 들어올 때 얼마나 부끄러웠을까요? 하나님은 저와 여러분을 세상에 왕 같은 제사장으로 세우시기를 원하셔요. 세상의 선지자로 세우시기를 원하셔요. 내가 누구인지를 다시 한번 인식을 하고, 나는 하나님의 선지자다. 나는 왕 같은 제사장이다. 이런 모습으로 우리가 세상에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 부끄러움 당하지 않고 오히려 나를 통해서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는 이런 삶을 살 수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니다.